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어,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어, 이 시간에 이 법무부 소식을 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지금 저는 이민청 설립, 이 법무부가 이민청 설립에 대해서 이 국회에 이 신설 방안을 제출을 했죠. 어, 그래서 이민청 설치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어, 거기에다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이민청이 설치될 때 그 청사를 유치하기 위한 그런 띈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도 그와 같은 분위기를 전하고 있는데요. 어, 더불어 이, 어, 지난 십이월 십사일이죠. 이 전국 이 출입국 기관장 회의를 개최를 했습니다. 어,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개최를 하는데, 어, 이날 그래서 기관장 회의에서 주요하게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민정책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다. 그리고 우수 인재, 또 필요로 하는 외국 인력은 이 선별적으로 받아들이되 이 불법 체류 등 법 위반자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하라, 이렇게 메시지를 냈습니다. 한번 이 법무부의 이 보도자료 내용을 통해서 한번 전국 출입국 기관장 회의 내용 좀 분위기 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기관장 회의, 네, 생산 연령 인구 감소, 지방 소멸, 네, 이렇게 변화된 환경에서 대안으로서 이민정책의 필요성과 역할, 그리고 현안을 공유하고 앞으로 이 나아가야 할 출입국 이민정책의 방향 등을 논의하기 위해서 마련됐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볼까요? 외국 인력 선별적 도입 방안, 국경 체류 안전 확보 방안, 출입국 심사 편의 제고 방안, 이민자 한국 사회 통합 지원 방안, 또 데이터 기반 이민정책 환경 구축, 이런 내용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는 아직 이 발표된 건 없는데요. 일단 한동훈 장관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인구 재앙 상황에서 이 정교하게 통제된 이민정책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다. 어, 우수 인재나 숙련 인력 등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외국인에 대해서는 이 선별적으로 받아들이되 불법 체류 등 법 위반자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하는 등 국익에 부합하는 균형 잡힌 출입국 이민정책 추진이 필요하다. 그리고 앞으로도 준비 중인 출입국 이민관리청을 중심으로 현장의 인력 수요에 적시성 있게 대응을 하고 인구 부족, 지역 소멸 등 변화된 환경에 대해서는 실효적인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달라, 이렇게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어, 한동훈 장관이 이제 이민청 관련 언급이 있으니까요. 이민청 설립과 관련돼서 이제 어떤 분위기인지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보충해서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이 이민청이 설립이 된다고 하면은 이 법무부 산하가 아닌 이 총리실 산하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제안이 나왔습니다. 이 국회의원을 지낸 사람들의 모임, 대한민국 헌정회죠. 이 송년 정책 대토론에서 나왔는데요. 이 매일경제가 십이월 십사일 보도를 했습니다. 이 헌정회 저출산 해법을 모색, 이민청 총리실 산하가 바람직하다, 이런 제목인데요. 어, 십사일 대한민국 헌정회가 여의도 한 호텔에서 주최한 저출산 인구위기에 대응하는 입법 정책방향 토론회에서 주제 발표를 맡은 최병권 국회 예산정책처 예산분석실장은 이민정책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출산율 제고 정책만으로는 현재 수준의 생산 가능 인구 유지가 어렵다. 확장적 이민정책을 병행할 필요성을 정부가 국민에게 설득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민청 설립이 법무부 주도로 추진되는 데 대해 우려를 표명을 했는데요. 이 출입국 규제를 위주로 하는 법무부 내부에서만 이민청을 추진하고 있다. 그러니까 고용부라든가 여성가족부, 뭐 다른 부처는 좀 관심 밖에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 고용부 등 다른 부서의 시각이 반영이 안 될까 우려가 된다. 이민 정책이 부서 간 연관돼 있는 것을 감안하면은 총리 산하 이민처 설립을 검토해 볼 수가 있다. 이민처 설립을 검토해 볼 수가 있다. 어, 그러면서 이 저출산과 이민, 인재 양성 등을 총괄하는 인적자원부, 또 인적자원처를 또 신설하는 방법도 제안을 한다. 이뿐만 아니라 또 인구안보부를 설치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인구안보부. 이 토론자로 나서는 이 김세형, 이 매일경제신문 감사인데요. 일본은 세자녀 가구에 대해서 대학 등록금 전액 무료를 발표를 했다. 헝가리는 세자녀 가구의 주택 구매 대출금 상한을 면제한다고 했다. 이민청 하나만으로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인구안보부를 설치를 해야 한다. 인구안보부. 그래서 인구 문제는 국가 안보와 직결된 문제이다. 이런 개념에서 나오는 거겠죠. 인구안보부. 네, 이렇게 이제 뭐 이민청 신설과 관련돼서 법무부는 국회에 이 방안을 제출을 했고요.
어, 이와 관련돼서 계속, 어, 이민청의 법무부 내 신설이 아니라, 어, 총리실 산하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타 부처 여러 기관에 예, 의견 수렴을 해서 이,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이민처인데요. 근데 이민처 갖고도 안 된다. 인적안전부, 인적자원처, 인적자원처, 이것도 신설을 해야 된다. 거기에다 인구안보부 이런 신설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만큼 이제 한국 사회의 생산 가능 연령, 인구 이 참 감소 문제가, 어, 좀 심각하다. 그래서 외국 인력을 지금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또 자체적으로 인구 증가 노력을 지금 펼쳐야 하는 그런 고육책으로 이렇게 이민청 얘기가 나오는 거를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할 것 같은데요. 어쨌든 뭐 내년도 이제는 새해 곧 얼마 남지 않았죠. 어, 이민청 설립 어떻게 될 것인지 아마 계속해서 이 관심 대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법무부가 국회에 제출한 출입국 이민관리청, 이민청 신설 방안 좀 잠깐 소개를 해드리죠. 어, 이민청장과 차장 아래 기획조정관, 이민정책국, 출입국 안전국, 사증체류국, 그다음 국적통합국, 그러니까 일관 사국으로 구성을 한다. 그리고 지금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일관 사국으로 이 확대 개편을 하는 안을 이렇게 내놓은 거죠. 이 법무부의 위청인 이민청은 지난 유월 출입국, 어, 지난 유월 달에 출범한 재외동포청처럼 전 부처에 흩어진 출입국 이민 관련 부서의 직원들을 파견받아서 운영하는 다부처 협업형 방식으로 추진된다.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법무부의 두 번째 소식, 난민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입법을 예고를 했다는 소식 여러분들에게 마저 전해드립니다. 이 현행 이 난민법, 이 난민협약이나 주요국 난민법과 달리 이 테러리스트, 이 테러 우려자, 이 난민 보호 대상에서 배제하는 이 명시적인 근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 난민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를 했다. 어, 보니까 십이월 십삼일서부터요, 이 내년 일월 십, 일월 삼일까지입니다. 일월 삼일까지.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의견이 있으신 분들, 어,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난민 신청 현황을 보니까요, 음, 지금 중국 국적자, 카자흐스탄, 파키스탄 국적자가 육천 명대에서 한 칠천 명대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사 년도서부터 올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런 현황인데요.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나서 러시아 국적자도 상당히 많이 늘어나서 최근에 뭐 사천오백 명대로 가장 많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요, 예, 지금까지 뭐 한 십만 명 정도가 어, 난민 신청을 했는데, 예, 심사가 완료된 사람들은 한 오만 명, 그 중에서 난민 인정 지위를 부여받은 사람들은 한 사천 명 정도. 그래서 인정률이 한 이 점 팔 퍼센트. 어, 그러니까 난민 인정을 상당히 까다롭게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난민 신청 사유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십만 명 중에 종교적 이유가 한 이만 명 되고요. 정치적